안녕하십니까. NORMS의 배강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nsys의 Beam 요소를 이용한 트러스 구조물을 구조 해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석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왼쪽 그림과 같이 트러스 형태로 구성된 구조물이 있고 상부 양쪽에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부에서 1000N, 2000N, 3000N의 힘이 작용할 경우 이 Beam 요소를 사용해서 트러스 구조물의 구조 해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빔의 형태는 사각빔으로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0.1m, 0.1m, 그리고 두께가 0.01m로 구성된 사각 찬넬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길이에 비해서 두께가 얇은 경우에는 실제 3D로 모델링을 해서 해석을 하기에는 두께 방향으로 격자를 3개 이상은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격자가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실모델로 해석하기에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모델을 해석을 하기 위해서 Ansys에서는 Beam 요소라는 요소가 있어서 그 요소를 이용해서 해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석을 하기 위해서 Ansys Workbench를 더블 클릭하여서 Workbench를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Static Structure를 더블 클릭하시거나 드래그를 하셔서 다음과 같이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엔지니어링 데이터는 기본적으로 제시되어 있는 Structure Steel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geometry를 생성해야 되는데 geometry는 제가 다음과 같이 점으로 geometry를 생성을 해야 했습니다. 이 점으로 생성을 한 이유는 이 2차원 평면 공간에서 라인을 생성해서 만들게 되면 면이 생성이 됩니다. 따라서 surface가 생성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해석에서는 line body만 필요합니다. 그래서 선으로만 연결되어야 되기 때문에 2차원 평면상에서 보시는 그림과 같이 포인트를 형성을 하였습니다. 이 포인트를 3D 스케치를 이용해서 line body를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pace Clip 오른쪽에 보시면 Enable 3D Sketch라는 게 있습니다. 따라서 이걸 누르시게 되면 이제부터 3D에서 스케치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라인을 선택을 하시고 포인트를 선택하셔서 line body를 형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연속 이렇게 line body를 3D 공간에서 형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음과 같은 line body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line body에서 저희가 beam body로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왼쪽에서 포인트와 라인을 다 선택하셔도 되고, 실제 포인트는 해석에 들어갈 거 아니기 때문에 라인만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또는 화면에서 드래그를 하시면 라인만 선택이 됩니다. 라인을 선택하신 후에 Prepare로 가면 됩니다. Prepare로 가셔가지고 Profile이 있습니다. Profile에서 보시는 그림과 같이 Rectangular Tube가 있습니다. 이 Rectangular Tube를 선택을 하시면 해석 개요에서 말씀드린 이 사각잔넬 형태가 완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Rectangular Tube를 선택하셔서 클릭을 하시게 되면 왼쪽에 보시면 커브에서 커브는 빔으로 다 변했습니다. Beam Rectangular Tube로 변했고 포인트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형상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디스플레이에 원래는 이 wire beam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Solid beam으로 바꿔보시면 다음과 같이 Rectangular Tube, 즉 사각 잔넬이라고 이야기하죠. 이러한 모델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사각 그 다음으로 사각 Rectangular Tube의 사이즈를 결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사이즈를 결정해 주기 위해서는 Rectangular Tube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Edit Beam Profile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게 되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나타나 있고, 왼쪽에 Driving Dimension에 보시게 되면 누르시게 되면 이 dimension을 지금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값을 입력을 하시거나 실제 Rectangular Tube 같은 경우에는 규격품으로 쓰기 때문에 그 규격품의 자료를 활용하셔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입력해서 변경을 하고 아랫부분에 있는 Rectangular Tube X를 누르시게 되면 그 항목이 여기에 반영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빔으로 위에 sys로 갑니다. Sys로 가시면 이제 이 엣지 부분, 라인 부분과 라인 부분을 라인과 라인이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에 두 개의 면이 서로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붙어 있지 않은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 sys를 전체로 선택을 하셔가지고 Share Topology가 있습니다. 이 Share Topology를 Merge로 변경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두 빔은 완전히 붙었다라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렇게 merge를 시켜주지 않으시게 되면 개개별 요소가 하중에 의해서 분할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서 Share Topology를 merge로 변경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 닫게 됩니다. 그리고 모델을 더블 클릭합니다. 자, 모델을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다음의 그림과 같이 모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 빔 요소가 들어가 있고 빔 요소의 material은 structural steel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ross section이 나오죠. 여기에 보면 아까 저희가 space claim에서 생성했던 100mm, 100mm, 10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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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mm의 형태가 됩니다. 여기에서 이 값을 변경을 시켜 주셔도 사각 찬넬의 형태가 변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 mesh로 갑니다. mesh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업데이트를 해서 mesh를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이 사각 튜브, rectangular tube 형태의 이 mesh가 생성이 되었죠. 자, 이렇게 mesh가 생성이 되었고 mesh는 기본적으로 생성을 하였기 때문에 기본 세팅으로 혹시 mesh를 조금 더 조밀하게 하고 싶으신 분은 sizing에서 resolution이 있습니다. 그래서 resolution이 기본으로 디폴트가 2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3, 4로 변경을 하시게 되면 그리고 다시 업데이트를 합니다. 그럼 기존보다는 mesh가 조금 더 촘촘하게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본 해석에서는 6까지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보다는 훨씬 더 mesh가 촘촘하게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 후에 Static Structure로 가셔가지고 Fixed 왼쪽 두 개의 포인트는 fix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force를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 한 개, 그 다음에 다시 force를 duplicate 시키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 점을 찍고 선택을 하시고 다시 duplicate를 해서 오른쪽 부분 점을 선택을 하시고 지금 벡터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을 component로 변경을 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Y 방향으로 1000뉴턴을 입력을 할 거고, 두 번째는 component에서 마이너스 Y 방향으로 마이너스 3000뉴턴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은 component에서 마이너스 2000 뉴턴을 입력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fixed 고정 부분 두 개, 그리고 하중 B, C, D 1000뉴턴, 2000뉴턴, 3000뉴턴을 하중을 인가하였습니다. 이렇게 되면 해석을 진행하기 위한 조건은 다 설정이 되었습니다. 솔루션 부분에서 deformation의 total deformation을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beam 요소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strain이나 스트레스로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beam results에 보시게 되면 axial force 또는 bending moment, torsional moment, shear force, shear moment diagram 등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tool에 보시게 되면 beam tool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beam tool에 보시면 maximum combined stress와 minimum combined stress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해석해서 beam의 안정성을 따질 때는 maximum combined stress를 가지고 해의 안정성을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이 combined stress의 의미는 이 수직 방향으로 얻는 direct stress가 있습니다. 그래서 direct stress와 얘가 휘어지려고 하는 bending stress가 있는데, 이 direct stress와 bending stress를 서로 혼합을 해 놓은 겁니다. 따라서 단면에 직접적으로 받는 응력과 회전에 의한 bending stress를 조합을 해서 나타내 놓은 것이기 때문에 실제 combined stress를 확인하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응력이 얼마나 발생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Solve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계산 완료가 되었으면 total deformation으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중앙 부분이 하중이 가장 많기 때문에, 많이 줬기 때문에 중앙 부분에서 가장 많은 변위가 보이죠. 그리고 왼쪽보다는 오른쪽이 2000 뉴턴이었기 때문에 오른쪽 부분이 변형이 조금 더 많이 발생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벡터로 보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이제 하부 쪽으로 변형이 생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dge를 보고 싶지 않으면 edge에서 no wireframe을 선택하시고 contour에서 smooth contour를 선택을 하시면 다음과 같이 조금 더 smooth한 결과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direct stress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ombine stress, 따라서 maximum combine stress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aximum combine stress는 다음과 같이 튼 부분에서 가장 많이 발생을 하네요. Bending하고 direct stress에 의해서 이 부분은 중앙 부분이고 이 부분에 아마도 이 부분보다 하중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높은 응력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응력이 보시게 되면 1메가파스칼 밖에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구조물이 100, 100의 두께가 10mm인데 거기에 비해서 하중이 너무 작게 걸린 거죠. 그래서 구조물이 충분히 안전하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기법을 이용하여서 이렇게 복잡한 이제 구조물도 해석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빔의 구조물, 빔이 상당히 많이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빔으로 연결해서 이제 대형의 빔 구조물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mesh는 확인하시면 다음과 같이 mesh가 진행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total deformation을 확인해 보시면 다음과 같이 변형이 발생하는 걸 중앙 부분에서 이 해석에서는 point mass를 생성을 하였습니다. 이쪽 부분에 두 개의 point mesh를 생성을 하였습니다. 한 곳은 10톤, 한 곳은 20톤의 하중을 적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point mass를 적용하고 자중을 고려했을 때 standard earth gravity를 중력 방향을 아랫 방향으로 두고 지면과 닿는 부분은 fixed 조건을 주고 해석을 하시면 다음과 같이 이제 해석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safety factor를 나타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safety factor는 실제적으로 솔루션에서 safety factor를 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stress tree에서 safety factor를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저는 safety factor를 보기 위해서 user 여기 보시면 이 user defined results라고 있습니다. 그 user defined results를 이용을 해서 다음과 같은 함수를 넣어서 안전율을 계산을 할 수 있도록 이제 함수를 넣어서 진행을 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combine max combined stress를 불러와 가지고 그걸 항복 응력으로 나누어 준 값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 안전율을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안전율이 1.15 정도의 안전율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tutorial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